안녕하세요. 도시농부 백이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폭풍 성장하여 텃밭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김장배추의 병충해 관리와 수확 시기를 알아보겠습니다. 배추는 진딧물, 벼룩 잎벌레, 배추 흰나비 애벌레, 달팽이 등이 피해를 입힙니다. 특히 진딧물은 바이러스를 퍼뜨리기 때문에 보이는 대로 잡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진딧물은 배추 바깥 겉잎에 생겨 점점 안으로 퍼지기 때문에 배추를 수시로 살펴 초기에 방제하는 것이 피해를 커지지 않게 하는 방법입니다. 배추는 속이 차기 전 이 회 정도 대낮에 배춧잎을 벌려 지그시 눌러주면 햇볕이 배추 속까지 스며 탄소 작용으로 스스로 양분을 만들어 통이 크고 실하게 자라게 됩니다. 배추는 정식하여 두 달 정도 지나면 거의 다 성장한 것입니다. 김장배추는 구십 일 배추라 하여 육모기간과 정식하여 키운 두 달 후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배추는 비교적 추위에 강하지만 갑작스러운 한파로 속이 얼지 않게 하고 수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장 배추를 묶는 이유는 영하의 기온에서 속잎이 어는 것을 예방하고 운반하기도 편하기 때문입니다. 배추를 묶어야 결교된다고 생각해 일찌감치 묶어서 오히려 성장도 방해하고 벌레도 잡을 수 없게 하는 배추 묶기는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배추 포기가 찰 무렵 바깥 잎부터 내부 새잎의 잎자루 안쪽에 세로 또는 가로의 줄이 생기거나 흑갈색으로 되는 현상으로 질소, 칼리, 석회를 과다 사용했을 때 나타납니다. 적정한 밑거름 사용으로 건강한 토양을 만들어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추 포기가 찰 무렵 속잎의 끝이 노랗게 타면서 정상적으로 속이 차지 않는 현상으로 토양이 건조하거나 과습하지 않게 주의하며 가물거나 고온 또는 저온 시에는 천연 칼슘제를 엽면 시비하면 도움이 됩니다. 도시 농부들에게 텃밭은 단순히 수확물을 얻는 공간이 아닌 마음의 치유와 몸을 쓰며 얻는 정직함과 자연의 경이로움과 그 자연에게 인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깨닫게 되는 소중한 곳이라 생각합니다. 도시 농부들이 친환경적으로 농사를 짓다 보면 많은 어려움이 따르지만 그 뿌듯함은 배가 되지 않을까요? 감사합니다.